30대 여러분들 혹시 듣고 계세요? 40대 여러분 듣고 계세요? 좋건 싫건 100세 넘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심혈관 질환, 암, 치매, 당뇨, 이 질병들을 유발시키는 근본 원인은 하나다. 그래서 모든 선진국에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하나하나, 아, 나는 암에 안 걸리도록 조심해야지. 나는 당뇨를 피해가야지. 이거 아니에요. 마음 근력을 향상시키면 몸도 마음도 튼튼해지고 성취력도 올라간다 말씀을 다 드렸는데, 이 몸도 마음도 튼튼해진다, 이거와 관련해서 건강 수명이라는 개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우리가 수명이 늘었어 그러면은 한 80에 죽을 걸 90세까지 산다, 90세가 수명인데 100세까지 늘어난다, 10년 더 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그렇게 수명 자체가 늘어나는 거는 life span, 수명이 그야말로 늘어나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거는 life span이 아니라 건강 수명이라고 불리우는 health span입니다. 그래서 health span을 늘리는 게 중요하고 그게 마음 근력 향상과 직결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갑자기 마음 근력 얘기하다가 오래 사는 얘기는 왜 하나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먼저 노화와 질병 사이의 상관관계, 이 그래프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 선이 이렇게 여러 개 그어 있잖아요. 맨 왼쪽에 있는 게 당뇨 유발률입니다. 즉 당뇨 40대 중반에서 50대 중반 넘어가면서 쫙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나이 들수록 급속하게 당뇨병 유발률, 발병률이 올라갑니다. 심혈관 질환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비슷하게 그 나이대 50세 전후를 45세부터 55세부터 발병률이 쫙 올라가요. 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부터 이거 나이 들수록 더 쫙 올라가요. 치매는 조금 늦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한 60, 70세, 60, 70대부터 또 쫙 올라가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알 수 있는 게, 먼저 사망원인 1위가 바로 심혈관 질환이다. 뇌혈관에 이상이 생기다든지 동맥경화가 온다든지 혈관이 터진다든지 막힌다든지 여러 가지 심혈관 질환이 가장 흔한 사망 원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결국 이 강의 들으시는 분들도 사망 원인이 이걸 거예요. 그리고는 그 두 번째가 암입니다. 그리고 당뇨, 치매 등등 여러 가지 질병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 노화와 관련된 핵심적인 질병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그래프가 지금 설명하는 건 이런 거예요. 이 질병들을 유발시키는 근본 원인은 하나다. 나이다. 늙어서 그렇다. 좀 안타까운 얘기인데 사실이에요. 그러면 우리 지금 현재 이 의료 시스템은요, healthcare provider니 헬스케어 시스템이니 건강 케어, 이게 뭐 병원부터 시작해서 의료보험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이게 전부 헬스케어 시스템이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보면 현대의학은 disease care, 질병 관리를 할 뿐이지 건강 관리를 해주지 않습니다. 헬스케어 해주지 않아요. 건강관리는 각자 알아서 하라 이겁니다.
왜냐하면 병원에 언제 가요? 아플 때, 병 났을 때 가요. 그래서 어디가 이상해 가보면 흔히 이 중에 하나 이제 진단을 받는 거죠. 당신 당뇨가 있어요. 당뇨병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당뇨 전문가의 프로그램에 따라 당뇨 치료를 하죠. 당뇨 약을 처방받고 당뇨 치료를 하는 거예요. 당신은 심장에 문제가 있어요. 또는 뭐 혈관에 문제가 있어요. 혈관 질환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혈관 전문가들의 처방을 받고 약을 받죠. 그 다음에 또 어디 가보니까 아이고, 암이 생겼어요. 암도 뭐 여러 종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생긴 암, 저기에 생긴 암 다 있고 다 각각 전문가들이 있고, 그래서 무슨 암이래? 위암이래. 그럼 위암 전문가한테 가서 chemotherapy를 받는다든지 수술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걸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의료 시스템은 당뇨면 당뇨, 심혈관 질환이면 심혈관 질환, 암이면 암, 치매면 치매, 각각 전문가들이 각각 병을 다루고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병이 연관돼 있다는 거예요. 1번 보시는 바와 같이 나이에 따라 늘어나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당뇨가 생기죠. 그러면 심혈관 질환이나 암 생길 가능성이 확 올라갑니다. 이거 우리 살다 보면 <laughs> 여러분 이게 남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90세, 100세까지 살잖아요. 그럼 이 중에 하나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나이 많이 들잖아요. 그러면 90세 넘고 이러면 거의 50%가 치매 걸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암도 엄청나게 3분의 1 이상 암 환자고, 그러면 심혈관 질환 더 많고, 그러면은 결론이 뭐냐면 이거 다 피해가기 어려울 거예요. 그죠? 우리 이 중에 하나 걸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이 중에 하나 걸리죠? 하나 걸리면 다른 거 걸릴 가능성도 높아요. 이게요, 각각의 병이 아니에요. 하나만 예를 들게요. 당뇨를 예를 들면 혈액 속에, 혈관 속에, 내 피 속에 글루코스, 이 포도당이 높은 거, 그게 당뇨잖아요. 그러면 당뇨가 왜 생길까? 그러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당뇨가 생기는 원인이 크게 인슐린이 아예 안 나와서, 또는 인슐린이 적게 나오거나 나오는데 반응을 못해서, 즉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서, 이 두 가지죠. 1번을 뭐라고 그러냐면 인슐린이 처음부터 안 나와, 유전적으로. 그게 1형 당뇨죠. 어린이 당뇨 이런 경우가 흔하죠. 2형 당뇨, 이게 진짜 그 성인병인데, 이건 뭐냐면 잘못된 식습관이나 운동습관 등등을 통해서 잘못된 생활습관이 가장 큰 원인이에요. 잘못된 생활습관으로 피 속에 혈당을 계속 자꾸 올리고 또 올라가게 이런 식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형 당뇨, 2형 당뇨. 2형 당뇨의 또 문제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갑자기 당, 액체로 된 당 같은 거, 액상과당 같은 거, 그걸 먹으면 어떻게 돼요? 혈당 피크, 글루코스가 확 올라가요. 혈당 피크가 되면 뭐가 돼요? 혈관 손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당뇨랑 심혈관 질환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게 있어요. 왜냐하면 치매랑도 관련이 있어요. 치매는 뭐냐면 결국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뭐냐면 뇌가 그 뇌혈관에 있는 에너지를 잘 갖다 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에 혈관에 있는 에너지, 글루코스 같은 걸 잘 갖다 쓰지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신체 기능은 떨어지고 그 에너지는 그냥 혈액 속을 돌아다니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당뇨죠. 그래서 당뇨가 뇌에 생긴 게 치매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 그 몸에서 이 에너지 잘 갖다 쓰지 못하는, 뭐 인슐린 저항성이든 뭐 이유가 뭐든 간에 혈당이 높아. 그게 뇌에 생기잖아요. 그럼 치매가 가요. 그래서 치매를 지금은 제3형 당뇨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1형 당뇨, 2형 당뇨, 1형은 유전적으로, 그러니까 어린애부터 막 인슐린을 맞아야 되고 이런 거고, 2형 당뇨 대부분인데 이건 후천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긴 상태고, 3형 당뇨, 3형 당뇨가 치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뇨랑 치매는 거의 같은 병이다, 이렇게까지 볼 수 있고, 치매의 별칭이 3형 당뇨다. 그 정도로 이게 지금 다 연관돼 있는 지금 질병들입니다. 그러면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나 치매가 있는 사람은 암 걸릴 확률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하나하나, 아, 나는 암에 안 걸리도록 조심해야지, 나는 당뇨를 피해가야지, 이거 아니에요. 이거를 다 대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건 좀 정치적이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봐야 될 문제인데, 뭐냐면 노화 방지입니다. 노화를 지연시키면 돼요. 그러면 당뇨나 심혈관 질환의 암도 더 늦게 나타날 거예요. 지금 현재 40대 중반에 50대 내로 이게 올라가기 시작했다. 그거를 100세 시대니까 한 70, 80대, 한 20년, 30년 늦춰서 이렇게 이게 급속하게 올라가는 이 그래프를 20년, 30년 뒤로 미루자. 그런 논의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려면은 노화 중심 건강관리로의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합니다. 개별 질병 중심 관리가 아니라 그냥 30, 40대 젊을 때부터 시작해야 돼요. 20, 30대 여러분들은 지금 생각하기에 그건 뭐 저기 뭐 노화 그건 나중 70, 80대 뭐 오래 사는, 전혀 아니에요. 20, 30대부터 나쁜 습관 들이지 않고 제대로 내 몸을 갖고 100년 이상 튼튼하게 살아야지 하면 20, 30대부터 좋은 습관, 잘 자고 잘 먹고 운동하고, 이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한데 그 습관을 들여놔야 돼요. 그럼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면 여러 가지 질병의 원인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심혈관 질환, 파킨슨, 치매, 뭐 여러 가지, 그다음에 2형 당뇨라든지 여러 가지 질병의 원인이 aging, 노화거든요. 그래서 노화를 늦추는 쪽으로 의료 시스템이라든지 이 대국민적 관심을 노화 지연으로 가야 이 문제가 지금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근데 노화 지연 그러면 아, 단순히 오래 사는 거, 100세 살 사람을 110세 만드는 거 전혀 아니고요. 그냥 똑같이 100세에 죽어도 좋아요. 하지만 health span을 늘리자 하는 얘기예요. 이 건강 수명이라고 하는 거. 건강 수명은 이 그래프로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이게 지금 뭐냐면 나이 들수록 건강 또는 활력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쭉 떨어지거든요. 그렇죠. 나이 들수록 활력 떨어지고 건강이 손상이 되죠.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여기 가운데 선이 하나 그어져 있잖아요. 이 선이 뭐냐 하면 거동 가능하냐. 혼자서 돌아다니고 혼자서 밥도 먹고 남의 시중 필요 없이 앓아 눕지 않고 누워있지 않고 혼자 돌아다닐 수 있느냐, 최소한의 움직임 할 수 있느냐. 이게 거동 가능성, 이 선입니다. 이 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선 밑으로 내려오는 요 지점 있죠. 이건 뭐죠? 여기까지 닿으면 이게 사망이에요. 죽는 거예요. 건강이 0이니까, 활력이 0이니까 여기가 사망이에요. 그런데 사망하기 전에 거동 가능성은 미차. 그럼 뭐냐면 누워서 앓다 돌아가시는 거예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지금 대략 10년 내로 봅니다. 그래서 90세 돌아가신다 그러면 80세부터 거동이 잘 안 되고 아픈 거예요, 자꾸. 물론 거동은 좀 되지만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아야 되는 거, 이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치매예요. 물론 심혈관 질환 때문에 뇌졸중, 뇌혈관 터져가지고 뭐 저기 뭐야 반신불수, 굉장히 그분들 그런 환자분들 많아요. 우리 눈에 안 띄죠. 왜냐면 못 돌아다니니까 다 병원이나 가정에 누워 계시는 거예요. 눈에 안 띄어요. 암 환자들은 좀 돌아다니죠. 그런데 이제 그분들은 눈에 안 띄고 또 근데 이렇게 눈에 안 띄고 누워 계신 분들을 위해서 뭐가 필요하죠? 노동력이 제공돼야 됩니다. 간병인이 가족이든 그냥 의료인이든. 그래서 이게 모든 선진국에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국가 경제를 조만간 파탄 낸다면 그건 뭐 기후 문제도 아니고 전쟁 문제도 아니고 무슨 다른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걸 거다. 앓아 누워 계신 분들. 특히 치매는요, 암 환자 같은 경우나 이 저기 뭐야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병인 혼자서 2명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치매 환자는 평균 어떻게 돼요? 간병인 2명이 24시간 관리해야 되거든요. 치매 환자. 간병인 2명이 환자 하나 겨우 봐요. 그래서 우리 의료보험 낼 때 여러분 아시죠? 요양보험 따로 내죠. 그거 치매보험이에요. 너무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요양원에 계신 분들 대부분 치매 환자거든요. 그래서 요양보험이라고 따로 돈 걷는 거예요. 이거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출산율 저하돼서 우리나라 20만 명대로 줄어들었잖아요. 그런데 저 베이비 붐 세대들은 100만 명이잖아요. 한 해에. 그러면 20몇만 명이 100만 명을 지금 돌봐야 되는 거예요. 거동도 못한 그분들을 10년 이상씩 돌봐야 되는 이 상태가 돼 있는 거예요. 이거 유지 안 됩니다. 그냥 단순히 잠깐 생각해봐도 이거 국가경제 파탄 되겠네. 진짜 큰일 났네. 왜냐면 가족 중에 누구 한 분 치매로 앓아 누워보세요. 실제로 느끼실 거예요. 가족 중에 누가 심하게 암이든 뭐 뇌일혈이든 뇌졸중이든 치매든 심하게 아프시죠? 직장 못 다니는 분들 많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거 국가경제 어떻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과적 차원에서라도 이거 이제 우리 다 같이 힘을 모아서 뭐 하냐면, 자, 이 보세요. 그래프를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그래프를 이렇게 바꿔야 돼요. 이거 보시면 뭐냐면 여기서부터 거동 어려워지죠. 근데 거동이 어려워지고 나서 거의 금방 돌아가시는 거예요. 흔히 얘기하는 9988, 99세까지 88 하다가 100세 돌아가신다. 앓아 누워 계시는 시간을 줄여야 돼요. 그러면 활력이 쫙 유지되는 거죠. 70, 80에 거동 불가능한 게 아니라 70, 80에도 팔팔하게 돌아다니다가, 그러니까 옛날 기준으로 보면 한 30대, 40대처럼 팔팔하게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돌아가신, 이걸 늦추는 이 healthspan, 이 공간, 이 면적을 늘리는 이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뭐 국가 경제 이런 얘기했지만 이거 우리가 원하는 거예요. 죽기 전에 10년씩 앓아 눕다가 돌아가시고 싶겠어요? 우리 그렇게 앓는 거, 그리고 그냥 10년 동안 편하게 앓을 것 같아요. <laughs> 편하지 않잖아요. 암이든 뭐든 다 끔찍하단 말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 다 같이 100세까지 거동 가능하도록 하는 대대적인 캠페인이라도 벌이고 싶어요. 이거는 수명을 연구하는 미국이나 유럽 학자들은 이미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뭐냐면 100세 때 운동회, 체육회, 100세 올림픽 이런 거를 아주 보편화 시킬 정도로 해야 된다. 그런 100세 때 대회 나가서 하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증손자 안아줄 수 있기. 살 된 손자를 100세 노인이 번쩍 들어서 안을 수 있기. 한 10kg 되는 여행 가방은 이 머리 위에 있는 비행기 그 짐 넣는데 혼자 넣을 수 있기. 한 몇 킬로그램짜리, 5, 6킬로그램짜리 쇼핑백 들고 계단 3층 올라가기, 이런 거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거 가능해요. 가능한데 뭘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해야 돼요. 운동을 무지하게 열심히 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50세부터 엄청나게 근육량이라든지 에너지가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현상 유지하려도요, 근력을 엄청 늘려야 돼요. 운동 엄청 해야 돼요. 그래서 50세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100세 때 내가 10kg을 머리 위로 들 수 있으려면 50세 때는 대략 50kg 들어 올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아무리 버텨도 어차피 80, 90대면 급속하게 근력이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역산을 해서 이제 아직까지 그런 정확한 계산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100세 때 이런 일을 할 수 있으려면 50세 때는 몇 킬로그램, 60대는 몇 킬로그램, 이제 이런 게 곧 연구하고 있거든요. 곧 나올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 머릿속에 넣어야 될 건 뭐냐면, 내가 100세 됐을 때 나 거동할 뿐만 아니라 100세 올림픽 대회 나가서 나 100m 달리 나갈래. 최근에 100m, 100세 넘은 할머니가 100m 달리기 41초 뛰었거든요. 92세 할아버지가요, 60m 달리기를 11초 안에 뛰어요. 진짜 빨리 뛰어요. 92세 할아버지가. 그걸 해야 돼요, 이제 우리가. 이거 남의 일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 하려면 언제부터 해야 돼요? 50세면 늦어요. 한 30대부터 해야 돼요. 30대 여러분들 혹시 듣고 계세요? 40대 여러분 듣고 계세요? 좋건 싫건 100세 넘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30대, 40대 여러분들은. 재수 없으면 120세도 훌쩍 넘길 거예요. 끔찍하지 않으세요? 그냥 지금 현재 상식대로 뭐 대충 이대로 살고 60 넘으면 그건 뭐 할아버지 할머니지. 아니에요. 여러분 100세까지 팔팔하게 뛰어다닐 수 있을 체력을 지금부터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그러면 대충 계산해봐도 30대, 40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진짜 열심히 운동해야 돼요. 진짜 체력 관리 잘해야 돼요. 그러면 체력 관리 잘해서 100세 때 뛰어다닐 정도 그 목표로 몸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 예방돼요. 엄청 예방돼요. 뭐가? 심혈관 질환, 암, 치매, 당뇨 예방될 수밖에 없어요. 신체 나이가 팔팔하니까. 그래서 마음 근력을 키운다는 거는 몸 튼튼 마음 튼튼 그걸 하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몸 튼튼 마음 튼튼과 관련해서 또 한 가지 염두에 둬야 될 게 미토콘드리아의 텔로미어 길이가 안 짧아지도록 하는 거, 미토콘드리아의 숫자나 효용성이 높아지는 거, 이런 것도 있고요. 그런 거를 향해서 하려면 여러분 요 개념을 하나 알아두셔야 돼요. 바로 hormesis라는 그 개념인데요. 원래 이 hormesis는 이런 거예요. 약간 이것도 회복 탄력성과 비슷한데 나쁜 거에 웬만큼 노출되면 결국 좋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니체가 얘기했죠. 나를 죽이지 않는 시련은 나를 강하게 할 뿐이다, 뭐 이런 거예요. 독성에 많이 노출되면 죽죠. 그럼 뭐 hormesis고 뭐가 없는 건데, 예를 들어 정말 치명적으로 건강에 나쁜 거, 일산화탄소라든지 방사선이라든지 치명적 독성이에요. 그런데 이런 거에 조금 노출되잖아요. 그러면 사후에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 이 현상이 발견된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몸에 어떤 약간의 시련을 주잖아요. 시련, 역경을 준단 말이에요, 이 몸에. 그러면 더 튼튼해져요. 사실 근력 운동도 근섬유 찢어내는 거거든요. 그럼 찢어졌던 게 다시 재합성되면서 커지는 거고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우나가 건강에 좋다. 이거는 뭐냐면요, 사우나탕에 앉아가지고 10분, 20분 엄청 땀이 나요. 무조건 오래 하면 안 돼요. 심장 안 좋은 사람들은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게 익숙하신 분들은 엄청 땀이 나잖아요. 이게 사우나에 건강에 좋다, 수명 연장에 도움이 된다, 이 연구가 굉장히 많은데 우리 몸이 어떻게 판단하냐면 계속 있다간 죽겠다. 이 몸한테는 무의식에 죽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딱 주는 거죠. 그리고 찬물에 들어가든지 나오면 이게 hormesis 효과가 있죠. 거꾸로 얼음물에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건강에 좋다. 이거 너무나 많은 연구들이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종종 하고 찬물 샤워는 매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욕조에다가 찬물 넣어놓고 얼음 넣고, 요즘같이 날씨 따뜻하면요, 이거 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아무리 얼음을 쳐집어넣어도 진짜 몇 도 안 떨어져요. 그래도 이제 찬물 최대한, 겨울에는 아주 좋죠. 10도나 그 이하, 7도 막 이렇게까지 떨어뜨린 다음에 들어가서 몇 분간 있고 하면 정말 이 몸이 떨림 반응이 온 다음에 그 따뜻한 이 core temperature, 이 몸의 심부 온도라고 하죠. 외부가 차지니까 여기 몸에서 열을 만들어내요. 자체적으로 훈훈해집니다. 그게 냉탕 효과입니다. 그래서 냉탕에 몇 분간 그 차가운 물에 들어가 있으면 몸이 뭘 느낄까요? 몸이 무의식적으로 이러다 죽겠다, 얼어 죽겠다. 그 상태 잠깐 갔다가 나오는 거죠. 근육 훈련도 마찬가지고요. 근육 훈련도 타는 듯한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예컨대 이렇게 그 스쿼트 자세에서 딱 낮아진 상태에서 허벅지 이 대퇴골이 그 플로어랑 평행이 될 정도로 낮은 상태에서 한 5분간 버틴다. 그러면 근육이 부들부들 떨리면서 정말 힘들거든요. 그러면 그때 그렇게 타는 듯한 느낌이 날 때 뭐가 되냐면 여러 가지 호르몬 작용이 일어납니다. 도파민 레벨이 확 올라가고 정말 그래서 근력 운동은 우리 몸의 건강한 호르몬 시스템을 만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아주 좋은 hormesis 자극 요법이 있습니다. 단식입니다. 안 먹는 거예요. 예, 안 먹는 법에 대해서는 다른 유튜브 채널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안 먹는 거 이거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좋은 효과가 나오게 됩니다. 아무튼 몸에다가는 뭘 주냐 하면은 이런 걸 주는 거죠. 열량이 안 들어오니까 24시간, 36시간, 72시간. 저는 분기별로 72시간 정도 하고 너무 힘들 때는 한 50시간 하거나 뭐 한 60시간 할 때도 있지만 보통 72시간 정도를 합니다. 그걸 하면 어떻게 될까요? 72시간 동안 물만 먹고 아무것도 열량이 안 들어가니까 몸에서 아이고 이거 굶어 죽겠구나. 그러니까 hormesis가 또 생기는 거죠. 그리고 유산소 운동도 존 2 트레이닝을 기본적으로 하되 맨 끝에 끝나기 전에 한 5분 정도는 정말 존 5 최고 최대 심박수 가까이 나올 정도로 하이 인터벌을 하면은 일시적인 저산소증이 올 정도로 강력한 운동을 잠깐 하면요, 산소 에너지를 확 그냥 빨리 써버리니까 일시적인 저산소증이 옵니다. 그럼 몸이 뭘 느낄까요? 아이고 이러다 죽겠구나. 그러면 또 이것도 hormesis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hormesis는 서투인 유전자라고 수명 연장 유전자라고 불리우는 거죠. 그 서투인 유전자를 몇 종류가 있는데 그거를 활성화시키는 걸로 지금 연구 결과 나와 있습니다.